안녕하십니까. 여행방송 유람입니다. 오늘은 현대자동차 대리점에 이 아이오닉 식스를 계약하러 왔습니다. 근데 마침 이렇게 와 보니까 아, 고객으로 인도되기 직전에 예, 차들이 두 대가 이렇게 진열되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요즘처럼 차보기 귀한 아, 시대에 이와같이 두 가지 종류의 차를 다 볼 수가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. 일단은 어, 뒷자리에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뒷자리 실내에 들어왔습니다. 아, 근데 이 무릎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. 이때까지 타본 차 중에서 어, 리무진을 제외하고는 아마 이 차가 제일 무릎 공간이 예, 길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런데 무릎 공간은 이렇게 많이 넓은데 이 머리 위의 공간은 별로 없습니다. 어, 키가 아주 크신 분이 타면 조금 염려되기는 하는데, 그 대신 무릎 공간이 기니까 엉덩이를 앞으로 조금 빼고 앉으면 또 그만큼 머리 위에 공간이 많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이 앞쪽을 보시면 참 이렇게 간단하게 복잡하지 않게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
그래서 아예 이게 선택권을 신랑이 다 해갖고
바퀴는 두 종류인데 이것이 연비가 훨씬 좋답니다. 공기 저항을 덜 받고,
그러면 이게 선택한 게 제 저거거든.
그리고 이 타이어는 멋이 있죠.
어떻게
타이어도 크고, 근데 아무래도 살이 저렇게 있다 보니까 공기의 저항을 받게 되겠습니다.
저로
아, 앞모양 참 마음에 듭니다.
할 수 있는 게
앞모양 마음에 들고요. 음, 헤드라이트도 멋이 있고요.
근데 제가 전에 했을 때는
네, 운전석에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에 칠
음, 운전석에 앉았을 때는 편안합니다. 뭐 그렇게 대형차는 아니고요.
그리고 밖에는 여- 여기에
어, 그래도 뭐 전혀 좁거나 답답한 느낌 안 듭니다. 널찍합니다. 편안합니다.
화면
어, 지금 문짝에는 문 여는 손잡이밖에 없고요. 음, 오른쪽에 예, 모든 스위치가 다 있습니다.
그냥 인테리어로
창문 올리고 내리고 문 걸고 닫고 여기에 다 모든 스위치가 다 있고요.
차가 여기에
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 컵 홀더가 깊어서 좋습니다. 다른 차들은 컵 홀더가 얕아서 좀 높은 거를 놓고 커브를 돌리다 보면 넘어가려고 하는 불안한 경향이 있는데 이거는 아주 안정감이 있습니다. 깊어서 절대 뭐 컵이 넘어간다거나 물병이 옆으로 넘어가는 일은 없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이 백미러가 이렇게 안에 모니터로, 여기는 카메라로다가 이렇게 백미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모니터 안에서 보게 됩니다. 근데 내가 앉아서 느낀 점은, 지금은 시동이 꺼져서 안 보입니다만은 시동을 켰을 때 제가 보고 느낀 점은 사각지대가 더 많고, 어, 아무래도 밖에를 볼 때는 조금만 고개를 돌리면 어, 숄더 체크가 되는데, 여기는 안에를 보니까 안에를 보고 옆에를 확실하게 고개를 돌리지 않으면 사각지대가 위험할 것 같습니다. 그런 점이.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또 백미러가 있는 차도 있습니다. 아, 이 차는 이렇게 백미러가 있기 때문에 전혀 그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저는 이 화이트로다가 계약을 했습니다. 빨간색을 한 번쯤은 타보고 싶은데 참 그 원주 시내에 빨간 택시가 단 한 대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좀 그래서 자신이 없어서 결국 무난한 흰색으로 계약을 해, 하고 말았습니다.
살짝 틀리는 거 하나.
이 아이오닉 식스는 뒷모습이 아주 갑입니다. 뒷모습이 아주 이쁩니다. 아, 지금 계약을 하면은 한 일 년 정도 걸리면 나올 거, 나올 것 같다고 얘기를 합니다. 글쎄요. 아, 사전 계약을 하신 분들은 지금 이렇게 출고가 되는데, 에, 저는 사전 계약을 어물어물하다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일 년을 또 기다려야 이 차를 탈 수가 있겠습니다. 지금까지 현대자동차에서 방송 티비 조성입니다. 하루 모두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.